아, 지난번 알리에서 구입한 가죽 철형입니다. 가죽 팔찌를 만드는 철형인데 미리 하나 찍어서 만들어 봤습니다. 어, 특별한 문양 없이 기본형 그대로 만들어 본 형태입니다. 어, 여기에 장식이나 카빙 툴을 이용해서 뭐 간단한 장식이나 이런 거 추가해 주거나 장식선 정도, 장식 바느질 이렇게 넣어서 좀 재밌는 형태를 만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기본적으로는 단순합니다. 이렇게 이런 형태 팔찌를 만드는 건데, 아, 카드집이나 철형 구입하면서 같이 보여서 하나 구입해 봤습니다. 어, 활용을 한다면 좀 저렴한 아이템 정도, 저렴한 팔찌 형태 이니셜 새겨서 팔 수 있는 그런 아이템 정도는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해서 구입해 봤습니다. 아, 제가 가지고 있는 게 미니 프레스입니다. 구입 시기는 상당히 오래됐는데 미니 프레스 개조라고 하긴 그렇고 추가한 부분은 바닥에 쓰는 쇠, 그리고 요거를 추가로 만들어서 달았습니다. 용접하시는 분한테 부탁해서 이 부품 하나를 넓게 힘이 들어가게 만든 게 있습니다. 이런 고무판을 하나 놓고, 뭐 미니 프레스의 사용법은 특별한 게 없죠. 글씨를 찍거나 밤에 목타 작업할 때 조용히 소리 없이 하기에 좋은 형태입니다. 어, 이걸 한번 찍어 봤는데 힘이 좀 부족합니다. 이 부분이 넓이가 조금 부족해서 힘이 전달이 전체적으로 고르게 되지 않습니다. 이런 거 찍을 때는 좀 큰 프레스, 그걸 전체를 꽝 찍어야 되는데, 이 찍을 때는 요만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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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옮기면서 형태를 잡아줘야 됩니다. 자, 찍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형태를 맞추고 올려둡니다. 여러 번 나눠 찍어야 됩니다. 꼭 움직이고 찍고, 이렇게 여러 번 찍어야지. 어, 이 짱, 제가 큰 프레스가 없어서. 요거 보면은 이렇게 고무로 된 망치? 망치라고 해야 되나요? 양초 모양의 고무 망치로 이렇게 때려서 집에서 쓸 수 있는 물건도 팔더라고요. 어, 아직 다 안 나왔죠? 다시 한번 찍어야죠. 끝에부터 몇 번 하다 보니까 요 들어가는 느낌이 납니다. 예, 뒤쪽은 먹은 것 같은데. 예. 예, 이쪽은 됐고 이쪽이 좀 덜 됐죠. 다시 한번 앞쪽만. 뭐 고무망치가 있으면 이렇게 때려도 되겠죠. 위에서 고무망치로. 이 부분이 조금 아직 안 되고 있습니다.
이 철형 중에 여기가 잘 안 되고 있습니다. 뭐 기본 형태 나왔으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걸로 뚫어도 됩니다. 이게 처음엔 잘 나왔는데 두 번째 벌써 날이 상했나? 네, 요거는 제가 맞는 사이즈를 가지고 다시 뚫어야겠습니다. 요 사이즈 맞는 펀치를 이용해서 마저 뚫어주겠습니다. 펀치 날이 벌써 망가진 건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연결 부분. 아, 위치도 이게 틀어졌네요 벌써. 아, 똑같네요. 기본 위치가 틀어진 게 아니고 앞부분 한 개는 뭐 모양만 맞춰놓고 나중에 고무망치로 때려서 <laughs> 마저 뚫어버리는 게 더 편할지도 모르겠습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프레스가 이걸 뚫기에는 힘이 조금 약한 것 같습니다. 이 완성입니다. 이 상태에서 뭐 장식선이나 이런 걸 좀 넣어주면 되겠죠. 기본형은 하나 만들었으니까 이번에는 장식을 좀 넣은 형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장식선 정도 넣어주면 이쁘겠죠. 이런 간단한 장식선부터 시작해서 이니셜 이런 거 새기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것도 그냥 하는 것보다 물을 발라주고 하면 조금 더 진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분무기가 네, 물을 살짝 뿌렸습니다. 물을 살짝 뿌렸고 조금 더 진하게 만들어 주겠습니다. 뭐 이런 형태. 예시로 보여드리는 거라서 지금 녹화가 안 돼 버렸는데 카빙 장식 툴을 이용해서 이렇게 간단한 문양 집어넣었습니다. 이렇게 깨끗한 민자와 자, 알리에서 구입한 철형 간단한 사용기였습니다. 음, 저도 이걸 구입한 이유는 저렴하게 간단한 팔찌 정도 만들어서 판매용으로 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구입한 건데, 자, 팔찌 형태는 이 상태에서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끼는 형태입니다. 뭐 별다른 건 없죠. 가죽끈 깨끗하게 민자로 쓸 건지 이렇게 문양 아니면 이니셜 정도 들어가서 어, 조금 저렴한 제품군으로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구입한 가죽 철형입니다. 뭐 구입할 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다음에는 가죽 카드집 만들면서 또 몇 가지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주의사항은 보관할 때도 칼날이 무뎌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. 손, 손도 조심하시고. 음, 벌써 녹이 올라오네.